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남자가 여자를 진짜 좋아할 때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저희가 말한 것 중에 진짜 한 세네 가지 정도 있으면은 이 남자가 나를 좀 좋아하는가? 라고 한번 생각해봐도 될 것 같아요. 우선 이 컨텐츠를 위해서 오늘도 한번 모셨는데 바로 순정남님입니다.
어, 여자를 좀 좋아하긴 하지만 이 순정남이 오늘은 진지하게 이 연인 문제로 고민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그 사람들 어, 이 여자가 날 좋아하고 있나? 이런 고민하고 계신 분들 위해서 제가 솔직하게 남자들 심리를 파악해 드리겠습니다.
네, 첫 번째는 다 예쁘다라고 이야기해요. 뭐 이 여자가 카톡을 하다가 뭐 앞머리 잘랐는데 어때? 뭐, 뭐 이렇게 입었는데 어때? 하면은 일단 내가 진짜 좋아하면 다 예쁘기 때문에 얘가 뭐 앞머리를 뭐 까든 뭐 올리든 묶든 뭐 그냥 다 예쁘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다 예쁘더라고 해줘요. 음, 그렇잖아요?
그쵸? 저도 얼굴이 예쁜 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이 너무 좋으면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.
음, 음, 맞아.
그래서 그 사람한테 기분이 좋게 만들어서 저랑 또 더 좋은 관계로 발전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애기 보고 이제 오 예쁘다 예쁘다 해주듯이 진짜 사랑하면은 나도 그 여자가 내 애가 된 것처럼 그 느낌을 받아서 그렇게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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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뭘 하든 다 예쁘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간이랑 돈을 안 아끼는 것 같아요. 뭐 돈 같은 경우에도 내가 뭐 많이 벌 수도 있지만 많이 못 버는 경우가 많은데, 뭐 딴 친구랑 남자인 친구들이랑 할 거 좀 아껴가지고 얘 맛있는 거 사주고, 얘가 뭐 갖고 싶다 하면은 뭐 많이 뭐 비싼 거 못 사주더라도 얘한테 다 쓰고, 그다음에 시간 같은 경우에도 내가 뭐 일을 해서 밤 열 시에 마치는데 얘가 마침 딱 열 시에 시간이 된다? 그럼 나는 쉬- 쉬고 싶어도 얘가 보는 게 더 좋으니까 시간을 바로 써가지고 달려가는 것 같아요. 음,
맞죠? 저도 여자친구 사귀면은 아 이건 여자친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돈이나 시간을 안 아껴요.
음,
뭐 클럽 갈 돈 아껴서 여자친구한테 더 사주는 게 맞고 그 시간 갈 시간에 여자친구 집 앞에 가서 잠깐이라도 보고 오는 게 더 좋아요.
음, 맞아. 음.
그 설레는 마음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어, 근데 시간 안 아끼는 게 진짜 얘 집이 뭐 한 사, 오십 분 거리라도 진짜 십 분 볼 수 있어도 저 지금 가거든요.
그
남자들 그렇잖아요. 뭐 진짜 조금 보더라도.
한 시간에 십 분은 좀 그렇고 한 시간에 한 삼십 분 정도는.
어, 그 정도 볼 수 있어도 진짜 가죠 뭐. 그 다음에 꾸꾸로 간다. 꾸꾸.
음,
꾸꾸 뭔지 아시죠? 꾸안꾸 반대말인데, 솔직히 꾸안꾸라면 꾸안꾸는 뭐 내가 그냥 뭐 편한 친구들이랑 편한 친구들인데 좀 뭐 좀 내자 이런 마인드고, 진짜 좋아하는 여자 생기면은 진짜 옷 좀 열어가지고 아 뭐 입지? 아 왁스도 막 아 진짜 막 왁스 막 떡칠했다가 머리 또 감고 또 감고 또 감고 진짜 그런 그런 그렇게 꾸미고 꾸미고 꾸며서 보러 가는 게 좋아하는 여자인 것 같아요.
그쵸. 저도 오늘 좀 꾸며봤는데 여자친구 만나러 갈 때는 최대한 내가 제일 멋있는 모습, 그 사람한테 인상적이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모습.
음, 음,
평소에 집에서는 뭐 추리닝 입고 바지 안에 손 놓고 있지만 여자친구 앞에서는 그러게 좀 그렇잖아요.
음,
그래서 최대한 예쁘게 그렇게 입고 가는 것 같아요. 잠깐 보더라도.
맞아.
그리고 여자친구가 그 여자가 갑자기 집 앞에 왔다고 잠깐만 보자 해도 바로 들어가서 씻고 마이 꺼내 입고 제일 예쁜 거 입고 나가야죠.
맞아, 맞아. 네, 그리고 남자 관련 질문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처음 초반 단계에는 아니 뭐 어떤 남자 좋아하는데 어떤 남자 좋아해? 이래 물으면서 이제 내가 그 남자에 좀 약간 다가갈 수 있게 막 좀 그런 말하는 남자에 가까워질 수 있게 좀 그런 힌트를 얻는 것도 포함이고, 그다음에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얘가 내가 얘가 좋은데 아, 얘가 내 말고 혹시 막 썸 타는 남자가 있나? 내가 포기해야 되나 싶을 때 야, 니 뭐 남자 안 만나나? 뭐 남자 안 만나나? 약간 이렇게 물으면서 마음속으로는 아 제발 남자 없어라 없다 말해라 없다 말해라 약간 좀 이런 이런 거 맞죠?
음.
아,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진짜 공감되는 부분이에요, 그거는.
어,
어떤 스타일 좋아해? 이렇게 물어보다가 좀 약간 내 반대되는 사람을 한번 물어봐요. 뭐 나는 귀여, 나- 저는 귀여운 스타일이니까 약간 상남자 스타일은 어떠냐고. 그 괜히 반대되는 내, 내 스타일을 말해주길 기대하는 거죠.
음, 음. 그래 막 맞아. 아, 난 상남자 싫어 막 난 귀여운 게 좋아 하면은 벌써 마음속에는 음, 그리고 그 여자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, 정보를.
음, 음.
뭐 여자는 그냥 뭐 별 의미 없이 뭐 나 이거 좋아해, 뭐 나 이거 맛있어 해 이런 건데 그 남자는 그걸 생각해놔야지 일단 점수도 얻고 그다음에 그 좋아했다는 거, 뭐 했다는 거 먹는 거 이런 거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그러기 위해서 일단 다 생각을 해놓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사람이 좋으면 일단 비식이면 백전백승이다.
음, 맞아, 맞아.
유명한 그 순신이 형이 말씀했던 그 저도 이 여자를 좋아하게 되면 인스타 들어가고 생일을 제일 먼저 알아봐요.
아, 맞아, 맞아.
저는 왜냐면 생일 때 깜짝 선물해주는 게 제일 백 퍼센트거든요.
언젠지. 음.
꼭 그런 거 확인하시고 그리고 여자가 싫어하는 것들 꼭 알아야 돼요.
아, 맞아.
좋아하는 것보단 싫어하는 거를 알아야 돼요.
음. 이런 뭐 싫어하는 남자 행동 뭐 이런 거 있잖아.
음, 그렇죠. 꼭 그런 거 확인하시고
음. 좀 큰 특징도 있는데 일단 누구나 다 알다시피 연락을 진짜 계속하는 것 같아요. 뭐 답장도 거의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뭐 일 분 만에 답장 빨리 하고 빨리 하고 빨리 하고, 그다음에 요즘에 남자들도 그런 거 많이 찍잖아요. 막 카페를 가거나 밥 먹을 때 막 음식 사진 찍는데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면은 찍어서 보내주고 뭐 맛있겠지 맛있겠지 하면서 약간 다음에 니랑 한번 더 오자 맛있겠다 하면은 약간 이런 걸 좀 노리는 것 같아요.
그냥 좋으면 하루 종일 폰만 보고 있어요. 그냥 배터리가 뭐 한 세 번씩 꺼지는 것 같은데 그게 진짜 좋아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.
음, 맞아.
일단 제일 기본적인 거.
또 이거는 학창 시절 때부터 있었던 건데 우리 막 중고등학교 때 막 괜히 막 한 번 더 가서 장난치고 아 막 괜히 아 뭐 맨날 못생겼노 하면서 이러, 이러잖아요.
아, 그치.
근데 그것 솔직히 똑같은 것 같아요. 나이 먹어도 괜히 뭐 같은 대학교에서도 괜히 막 한번 시비 걸고, 시비 거는 이유가 한번 그래야지 장난치면서 친해질 수도 있고 한 번 더 말 걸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. 근데 또 반전인 게 또 그런 시비 걸다가도 얘가 뭐 부탁하면 또 잘 들어주는 게 딱 그게 좋아하는 특징인 것 같아요.
또 너무 시비 안 걸고 너무 얘 좋다 좋다 이러면은 질려요, 그런 남자는.
아, 그러면 안 되지. 음. 우리가 저희가 말했던 것 중에서 진짜 한 세네 가지만 만약에 포함된 이 남자에게 적용되는 것 같으면은 아마 그 남자는 당신을 좋아하고 있을 겁니다.
음, 백 퍼센트죠.
음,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여자분들도 그 남자에게 마음이 있다면은 이런 사항이 있다면은 한번 같이 한번 진지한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.
고백하세요.
화이팅!